보통 요즘에 해외 많이 나가잖아요.
네.
계약하려고 하는데 막 집주인 국내 없어요.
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대리인 불러야 되나?
아, 대리인.
네.
아, 그 편리한 제도.
<laughs>
오늘 대리인에 대해서 한번 재미있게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하늘땅법땅 임바울 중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진희 변호사입니다.
그 대리 제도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좀 설명해야 되는데, 그 뭐 본인, 뭐 대리, 뭐 제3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게 되게 좀 기초니까 그 부분을 우리 변호사님이 잠깐 우리 시청자들에게 설명해 주시는 거 어떠세요?
네. 네.
네.
그 계약을 실제로 하려고 하는 주체를 이제 본인이라고 하고요.
네. 그 이제 부동산의 소유자.
네.
네, 본인.
본인이라고, 대리관계에서는 이제 본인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사람을 대신해서 계약을 체결을 해주는 사람을 대리인이라고 하고요.
아, 위임받은 사람.
네, 위임받은 사람.
너가 사람을 대리인.
네. 그리고 그 계약자의 상대방, 그 사람을 제3자라고 합니다.
아, 중개 실무에서는 이제 임차인이 될 수 있고 또는 이제 매수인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본인, 대리인, 제3자.
제3자.
제3자는 이게 임차인이 될 수 있다.
네.
제가 인근 지역에 중개 사고 사례를 들었는데 참 재미있어요.
네. 아, 시청자분들한테도 참 중요하겠는데요.
되게 중요하죠.
실제 사례인 거죠?
네. 이제 전세가 4억인데 이제 부동산 소유자 본인이 오지 않고 이제 대리인이 왔죠.
네. 네. 네.
대리인이라고 하면 위임받은 사람, 대리인이 왔죠.
음.
근데 그 중개사하고 아마 이 본인하고 대리인하고 서로 다 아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전세가 4억이면 계약금이 4천만 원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중개사가 그 임차인, 그러니까 대리인의 상대방이죠.
음.
임차인에게 그냥 이분 그냥 본인 소유자의 아들이니까 현금으로 4천만 원 주세요 하고 영수증도 그 아들에게 받아서 임차인한테 주고 계약서도 다 쓰고 끝났어요.
네. 아. 예. 아.
아무 서류가 없는 거예요. 뭐 대리에 관련된 서류도 없이.
네. 아, 그냥 건물 소유주 아들이라는 그거 하나만으로 계약을 진행을 한 거예요?
네네. 그거 하나만으로. 예. 물론 이제 엄마 그 어머니의 그 가져왔죠.
아, 예.
소유자의 주민등록증만 가져온 거죠.
아, 예.
위임장이 없이.
아, 네.
그런데 그 다음날 이제 중개사가 그 원래 부동산 소유자에게 전화했죠.
네. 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 어제 아드님에게 그 계약금 4천만 원 잘 받으셨어요?
네.
네. 잠적했어요. 잠적.
아, 들고 튄 거예요.
들고 튀었어요.
아, 어떡해. <laughs>
이런 거를 네 글자로 얘기하면 중개사고라고 하거든요.
아, 네.
와, 이럴 경우에 진짜 어떻게 법리가 적용되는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지금부터 한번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중요하잖아요.
네, 중요하죠.
변호사님, 보통 대리인이라고 하면 서류를 가져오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주로 이제 어떤 서류를 가지고 와야 되나요?
본인에게 그 거래를 대신할 권한을 위임받았다는 위임장이 일단 필요하고요.
네. 아, 위임장.
네. 본인과 대리인의 신분을 증명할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아, 신분증.
네. 그리고 뭐 인감도장이 있다고 한다면 인감증명서도 같이 가져와야겠죠.
네.
뭐 본인용 인감증명서, 그리고 대리인용 인감증명서.
그러니까 인감증명서가 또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도 안 가지고 그냥 주민등록증만 딱 가져오면 그건 안 된다.
그거는 조금 위험하죠. 이 실제 상황에서는 어땠나요? 중개사가 그냥 계약서 쓴 거예요?
아, 계약서 다 작성하고 그 중개사가 경찰에 신고했죠.
네. 네. 아,
대한민국의 이 훌륭하신 경찰 이분들이 잡았어요.
네. 아,
그래서 그 집주인인 그 본인인 그 어머니가 그 4천만 원 그냥 내가 인정해 줄 테니까 다른 사람 이제 구해서 다시 계약시켜서 잘 마무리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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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그 4천만 원을 아들이 이미 다 탕진을 해버린 거예요.
아, 네.
예. 그래도 이제 본인이 그걸 인정하고 잘 했으니까 중개사는 큰 문제가 없긴 했었는데 그래도 좀 창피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는 좀 잘 마무리 이제 된 것으로.
음,
그래서 필요한 서류를 여러분들에게 잘 말씀드렸으니 뭐 위임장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보통 위임장에 그냥 주민등록증 카피본이나 아니면 원본 가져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문제가 없잖아요.
음,
위임장에다가.
뭐, 신분 관계만 일단 증명이 확실히 된다면 문제는 없겠죠.
네네.
그런데 이제 위임장도 또 위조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네, 잘 알아보셔야죠.
네. 아, 위임장 위조. 아, 제일 중요하군요. 변호사님, 2부에, 여러분들 2부에 대리인이 왔을 때 계약을 퍼펙트하게 진행할 수 있는 필살기가 있어요.
네.
그래도 제가 좀 오랫동안 이제 중개 일을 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필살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리세요. 근데 기다리면서 심심하잖아요. <laughs> 해야 될 게 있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네, 하늘땅법땅 임바울 중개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진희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